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혹시 무언가에 지쳐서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아니면 간절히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 용기를 내야 하는데 두려움에 망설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힘든 시기일수록 우리에게는 용기를 주는 한마디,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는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씨를 지펴줄 아주 강력한 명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탈리아의 철학자이자 시인인 단테 알리기에리가 남긴 명언입니다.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새로운 길을 찾을 기회이다. 여러분, 이 문장이 주는 울림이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마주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좌절에 직면하기도 하고 간절히 원했던 꿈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길을 잃었다는 것은 아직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뜻일 뿐 영원히 실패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길을 잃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테는 절망의 순간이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 겪는 어려움이 오히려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 명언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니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세요. 자신을 믿고 새로운 길을 탐험하세요. 그 길 끝에는 여러분이 꿈꿔왔던 그 이상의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